바빠 중학도형 삼각비를 이용한 변의 길이 구하기를 공부하겠습니다. 직각삼각형의 변의 길이, 각 B equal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요. 각 A의 크기와 B변의 길이 B를 알 때 나머지 두 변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입니다. 먼저 A를 구하고 싶어요. 그러면 B와 A가 있는 삼각비가 사인이죠. 따라서 sin A equal B분의 A라고 두고요. A는 B sin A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C를 구하기 위해서요. 코사인을 이용하는데요. 코사인 A는 B분의 C니까 C는 B 코사인 A가 됩니다. 각 A의 크기와 밑변의 길이 C를 알 때 나머지 B와 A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A를 구하고 싶으면 A와 C가 있는 탄젠트를 이용하면 되겠죠? 탄젠트 A는 C분의 A이고 A는 C 탄젠트 A가 됩니다. 이번에는 B를 구하기 위해서 C와 B가 있는 코사인을 이용해 보겠습니다. 코사인 A는 B분의 C니까요. B와 코사인 A를 이렇게 바꾸면 B equal 코사인 A분의 C가 됩니다. 각 A의 크기와 높이 A를 알 때요. B와 C의 길이를 알아보겠습니다. A와 B가 있는 사인을 이용하면 사인 A는 B분의 A니까요. B는 사인 A분의 A가 됩니다. 이번에는 C를 구하기 위해서 탄젠트를 이용하는데요. 탄젠트 A equal C분의 A니까 C equal 탄젠트 A분의 A가 됩니다. 이렇게 분수로 되어 있는 세 개는 외우지 않더라도요. 분수가 아닌 나머지 세 개는 외우고 있으면 문제풀이에 훨씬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일반 삼각형의 변의 길이, 삼각형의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각의 크기를 알 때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알아내는 방법입니다. 여기서는 AC의 길이를 구해보겠습니다. 먼저 A에서 변 BC에 이렇게 수선을 내리고요. 수선의 발을 H라고 놓습니다. 그러면 AH의 길이는 앞에서 배웠듯이 C sin B가 되죠. BH의 길이는 C 코사인 B입니다. 그런데 BC의 길이가 A니까 CH의 길이는 A-C 코사인 B가 됩니다. 이렇게 AH와 HC를 알아냈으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AC의 길이는 쉽게 알아낼 수 있겠죠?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. 이건 공식으로 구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씩 따져가면서 차근차근 구해내면 됩니다.
이번에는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의 크기를 알 때 나머지 두 변의 길이를 구해보겠습니다. 먼저 점 C에서요. 변 AB에 수선을 내려 그어서 H'이라고 놓을게요. 그러면 ECH'은 각 B와 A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죠? A sin B입니다. 그리고 각 A와 변 AC를 이용해서도 CH'을 구할 수 있습니다. AC 곱하기 sin A죠? 이것은 모두 CH'을 구하는 방법이니까 이퀄로 놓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AC를 구해낼 수 있는데요. AC는 sin A분의 A sin B가 되는 거죠. 이번에는 AB의 길이를 구해보겠습니다. 점 B에서 변 AC의 수선을 내려 긋고 H라고 놓겠습니다. 이것도 앞에 있는 방법과 같은 방법을 이용하는데요. 각 C를 이용하고 A를 이용하면 A sin C죠? 그리고 EBH는 각 A와 변 AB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. AB 곱하기 sin A 이렇게 놓을 수도 있는 거예요. 이것은 같은 BH를 구하는 방법이니까 이퀄로 놓으면 변 AB는 sin A분의 A sin C로 구할 수 있는 겁니다. 여러분, 이것도 공식으로 외우는 게 아니에요. 선생님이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고요. 각과 길이가 주어졌을 때 이렇게 구하면 된다는 겁니다. 예각 둔각삼각형의 높이 구하기. 삼각형 ABC에서 한 변의 길이 A와 그 양끝각 B와 C가 주어졌을 때 높이를 구하는 방법을 공부하겠습니다. 이렇게 높이 H가 있죠? 그런데 B와 C가 주어져 있어도요. 삼각형의 세네각의 합은 180도임을 이용해서 X각과 Y각을 구해내야 합니다. 그런 다음 풀어야 하는데요. BH의 길이는 H 탄젠트 X입니다. CH의 길이는 H 탄젠트 Y예요. 이 두 개를 더하면 BC의 길이인 A가 되니까 이렇게 식을 놓을 수가 있겠죠? 그런 다음 H로 묶어서요. H를 구하면 되는데 H는 탄젠트 X 플러스 탄젠트 Y분의 A입니다. 이것은 매번 구해내기가 어려우니까요. 공식으로 암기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. 이것은 예각삼각형 일대이고요. 옆에는 둔각삼각형 일대가 나와 있는데요. 공식이 다 똑같은데 분모가 탄젠트 x 마이너스 탄젠트 y임을 기억하면 됩니다. 여러분, 이 공식을 이용할 때는 각 B와 각 C를 이용하는 게 아니고요. 새로운 각 X와 Y를 구해낸 다음에 해야 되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.
꿀팁을 보겠습니다. 직각삼각형에서 한 예각의 크기와 한 변의 길이를 알면 삼각비를 이용해서 나머지 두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. 그리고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의 크기를 알면 나머지 변의 길이도 구할 수 있다고 했죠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렇게 60도, 45도가 있다면 이렇게 수선을 내려 그으면 45도, 45도가 되죠? 이렇게 하면 삼각비를 이용해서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그림은요, 75도가 되어 있네요. 그렇더라도 이 각을 이렇게 나누어서 수선을 긋고요. 이쪽 각은 45도가 됨을 알 수 있죠? 그리고 이쪽의 각은 30도입니다. 따라서 여기가 60도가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이렇게 특수각으로 나타내면 삼각비를 이용해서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안녕.